안녕하세요, 중학생이에요. 저희 학교는 등교하교 시간에 대해서 엄청 깐깐한 편이라 입구에서 지각을 하게 되면 벌점을 받고 벌점이 쌓이면 학교 청소를 시켜요. 근데 저희 학교는 살짝 높은 펜스로 둘러져 있는데 저희 반의 개 노답 삼형제의 유전자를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마냥 몰빵해놓은 친구가 매일 늦게 등교하지만 벌점은 받기 싫어서 항상 등교할 때 펜스를 넘고 다녀요. 제가 어느 날 그러다가 다친다, 위험하다고 걱정해줬는데 어허, 어디서 벌점 영 점 맑음과 청렴의 아이콘이 네 몸에게 더럽고 고약한 벌점 냄새를 풍기느냐. 지금 부러워서 그러는 거 다 아느니라. 이 더럽고 미천한 벌점 십삼 점 녀석 라고 하는 겁니다. 알고 보니 이 녀석은 친구들의 벌점까지 다 외우면서 그걸 비교해가며 자존감을 채우는 정신승리와 자기 합리화의 쌉고수였어요. 아무튼 포기하고 며칠 뒤 등교를 하고 있던 중에 학교 건물 뒤쪽에서 꽥꽥거리는 비명이 들리길래 가봤는데 애들이 엄청 몰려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가보니 그 친구가 윗옷이 펜스에 제대로 걸린 채 거의 횟집에서 참치 해체쇼를 하다 참치 속살이 보이듯 뱃살쇼를 하면서 매달려 있는 겁니다. 이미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다 안 돼서 분노와 슬픔을 다 쏟아내 하얗게 불태워진 채 대롱대롱 있더라고요. 거의 공중에서 똥 폭격 중인 비둘기가 날아가다가 전선에 감전돼서 똥냄새 나는 싸늘한 시체가 된 채 줄에 널려있는 느낌이었어요. 나중에 체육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어찌어찌 해결됐지만 그날부터 펜스는 좀 더 보강돼서 넘지 못하게 되었고 그 친구의 별명은 공중 스트립쇼 나방꼬치가 돼버렸어요. 은은한 사이다였지만 다들 담 넘지 맙시다.